Men's ballyball. 무조건 한국밖에 못해. 딴 거 하고 싶은데.
어, 그래?
한국 게임이기 때문에.
아, 한국어 못하는구나. 잘 만들었네.
어? 좀 큰 화면으로 보니까 좀 느낌이 괜찮은데?
오락실 느낌 나지.
예.
아,
프랑스는 밥이지, 솔직히. 나 프랑스는 너무 너무한다.
왜, 왜.
프랑스는 밥이지. 좀 음량이 좀 살짝 작은 것 같아. 스파이크 블로킹까지 해. 프랑스는 밥이야. 한 점도 안 주고 이길 수 있어.
어, 곱창 맛있겠다.
곱창? 아, 곱창 먹고 싶다, 씨.
곱창 맛있겠다.
우씨. 뭐야, 뭐야.
야, 이런 펜션 여행도 좋네.
한 점, 한 점도 안 준다. 한 점 줬네, 씨.
야, 이런 펜션 어떠냐?
아, 좋네요.
아, 좋다.
알록달록 이쁘게 생겼네.
펜션 한번 가야 되겠다. 빵숑.
방중.
오, 이야.
이겼어요, 이겼어. 끝났어.
끝.
게임 끝, 게임 끝.
대만 가서 하루에 한 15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하루에 15만원이요?
그 며칠이시지? 한
4박 5일이니까 그러면 한 50만원, 60만원 정도.
60만 원이면은 떡을 치겠다. 60, 70이면.
근데 환전 가면은 카드 많이 써요? 아니면 뭐 현금만 있어요?
현금 많이 쓰죠.
아, 현금 많이 써요?
네, 카드를 쓰면 쓸 수 있어요, 근데.
카드를 쓰면 쓸 수 있어요? 딘다이펑 같은 데 가면은 뭐 카드 쓸 수 있잖아요.
네, 쓸 수 있어요. 근데 대대방 굳이 안 가도 돼요. 맛 없어요, 그냥. 그냥 그래요.
어이구, 야.
아, 뭐 하시는 <laughs> 맛없다는 얘기에 충격받으셨나 보네.
밑에서 잘 봤어야 돼. 아, 딘다이펑 안 가도 돼요?
네.
상해.
그런데 비싼 거 말고요. 싸고 맛있는 거 많아요.
어, 그쵸.
굳이 비싼데 관광소 갈 필요 없어요. 오, 좋다.
사람 많다 그래가지고.
가봤는데 맛은 그냥 그냥.
나 훠궈 뷔페는 저 책에 나온 훠궈 뷔페 가보고 싶은데.
아, 훠궈는 좋을 것 같아서 못 가봤어요. 훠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딘다이펑 가서 돈, 오, 어떻게 저걸 잡았어? 그걸 모아가지고요.
예.
훠궈를 가세요, 그냥. 에이, 뭐 지금 <laughs> 이런 거 동영상 올려야 된다고.
어, 이거 뭐야? 뭐야? 야, 씨. 뭐야?
<laughs> 이런 걸 올리라고요. 그럼 편집만 잘하면 오잉?
저
이런 거 편집해가지고.
뭐야 진짜 이게.
어, 좋다.
아, 저 훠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크, 훠궈 좋죠. 중국 훠궈 진짜 맛있어요. 소스가 되게 다양해.
아, 그러니까 땅콩 소스 뭐 이런 얘기.
아, 땅 소스 좋지.
아, 예, 예. 취두부를 먹고 싶다. 취두부 좋아한다고.
어, 여친님이요?
네.
그거 센데.
그러니까. 근데 그거 땅콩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자, 한번 도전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소고기 탕면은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어, 설렁탕 맛있어요. 약간 설렁탕에 면는 느낌?
예, 매콤한 소고기 탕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 아니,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네요. 보니까.
거기 먹방에 먹방.
아, 블로킹까지 때린 거 봤습니까? 자, 끝났네요, 얘네.
끝. 어, 끝났네.
끝. <laughs> 아, USA까지는 간다고, 이렇게.
쿠바. 근데 큐바가 어렵다.
예, 큐바가 어렵죠. 아, 우리 숫자 이름이 민범이었군요. 아이고, 봐봐, 동영상. 지금 실시간으로 너의 문제 나의 문제.
네. 너의 문제 나의 문제. 이거 되게 <laughs> 재밌어. 네가 이렇게 실수하는 동영상 모아갖고 올리란 말이야. 아재의 배구 게임 딱 해갖고 추억의 아재 배구 게임. 어, 좋아.
좋아, 좋아. 그치, 이거지, 이거. 그치, 이거지.
어, 좋아. 가만 서 있어 쟤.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그치, 그치. 그치.
딱 좋아.
잘 잡았지.
좋아 좋아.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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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 들어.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동점. 아유, 아깝다. 어, 좋다. 막았다 막.
오, 아!
아, 왜? 왜?
잡았는데. 야, 이씨, 왜 자꾸 손을 비벼. 그치, 그치. 잡았어, 잡았어. 그치, 그치.
아이, 좋다.
아, 그치, 그치. 동점. 아, 한 번만 막자.
아이씨, 손 비벼. 뭘 비빌 게 있어. 명확하게 맞고 나왔어, 아이씨. 그래도 좋은데, 한국 친구?
아, 이거 되게 오래전에 나온 게임. 오, 그치.
어, 좋다.
좋다, 좋다.
이야, 점수해야지.
잡았다.
멀리 가자, 멀리 가자. 아, 안쪽으로.
그치, 그치, 그치. 아! 역전, 역전해야지, 역전.
어,
역전했지, 역전했지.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그치, 그치. 잡았지. 멀리 날리지, 멀리 날리지. 그치. 쓰러져, 쓰러져, 쓰러졌어, 쓰러졌어, 쓰러졌어.
끝.
혼수 상태.
이겼네, 깼네.
깬 건가요? 깬 건가요? 엔딩, 엔딩.
엔딩 나오나? You won.
1.
아, 웃겨. 아, 재밌다. 역시 제이슨이 배구하는 게 제일, 보는 게 제일 재밌어.
좋다. 아야. 그렇지.
아, 그치. 이렇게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다 주워가지고.
역시 남을 속이려면 포인트 속아야 돼. 오, 좋아. 이만큼은 뭔가 되는데?
타임, <laughs> 브라킹.
브라킹 됐어. 브라킹이 됐어, 브라킹.
불알낀 줄 알았네.
브라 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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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았어. 아, 좋았어. 완벽한 타이밍.
아.
마 나끼엘씨. 장구경씨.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았어.
아, 좋아요. 아, 역전.
아, 좋아.
아, 또 투비비네.
좋아, 좋아.
비비게 뭐가 있다고.
뭔가 노리는 듯한. 좋았어.
근데 제가 수비를 잘해. 이제쯤부터 제가 갑자기 수비를 잘하게 된다니까?
급잘하, 그지?
아, 좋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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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네? 제 정신 났네, 지금? 정신 났어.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자자자. 자자자자자.
급하니까.
좋아. 막았다, 막았다.
그렇지. 아, 나가지만 않으면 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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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좋아.
그래, 저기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무조건 넘기게 돼 있어. 쫑.
오!
뭐야? 뭐해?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아니, 화살표대로 나 가만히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속았어. 좋아요. 자, 점수 냅시다. 점수 냅시다. 아하. 또 막기 시작하네.
야, 이게 갑자기 맞기 시작하네.
또 막기 시작해요, 또.
야! <laughs> 속았어, 속았어. 야, 듀스까지 왔어. 아, 이런, 이씨.
<laughs> 뭐야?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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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뭐야?
왜 이렇게 고소하게 웃냐? 와! 아니야, 아니야.
와, 깼어!
듀스잖아, 듀스잖아.
듀스가 끝났지. 오!
우!
깨진 거지, 깬 거지.
깼어, 깼어, 깼어.
엔딩 보자. 엔딩, 엔딩, 엔딩.
야, 뽀록이다, 뽀록.
못 들었어?
밖에 놓은 거 있어?
<laughs> 200 빼고만 넣어줘. 가자.
갑니다.
1억!
갑니다. 이경수.
좋아.
좋아.
왼쪽일 것 같았어. 이놈의 새끼들.
잘했어.
됐어, 가자.
잘했어. 5점 먹고 들어갔어.
이라이. 아프다. 아.
나간 거 아니야? 처럼 보였는데. 용캉지에가 거기 먹거리인가요?
어허.
먹거리?
용강제 좋죠.
근데 뭐 아이스몬스터 같은 데서는, 오!
어히히!
아이스몬스터 같은 데서는 카드 써도 되지 않나요?
아이스몬스터만 카드를 안 받아요.
아, 안 받아 또?
네, 거기만 안 받아.
이 새끼들 현금 장사하네.
겁나 양아치야. 야, 앞에다, 이거 앞에다, 앞에다. 아, 봤는데!
좀 더 갔지.
아, 짱나.
점프라도 하지 그랬어.
아, 그러니까 점프, 나 점프 생각이 안 나. 히잉!
아우, 잘했어요.
바보. 좋다.
어우, 좋았어.
좋다.
좋았어, 좋았어. 아!
아, 앞에 때릴걸. 와!
아! 동점, 동점.
기목비. 좋아. 이 쌍놈, 수런놈 새끼들. 고르바초프나 가서 만나라.
그치, 그치.
고르바초프나 만나.
좋아. 그치, 아!
에헤헤! 역전!
오, 역전, 역전.
고르바초프나 가서 만나, 이 쌍놈 새끼들아.
간다. 옐친, 옐친. 김옥시, 김옥시. 오, 오, 좋아.
좋아. 가라!
아!
아!
야! 파인.
말도 안 돼. 저거 어떻게 잡어?
야, 이씨, 나쁜 새끼지만 파인 플레이. 오, 좋아.
저거 어떻게 잡어?
좋아. 다시 또 속이고.
어?
어! 야.
저게 날 파악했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만 더 막자. 한 번만 더 막자.
날 파악했어, 이 쌍놈 새끼 저거.
한 번만 더 막자. 한 번만 더 막자.
설마 그냥.
점프 뛰어 같이. 그치.
블로킹이 되게 안 좋게 됐는데?
괜찮아. 타이밍 맞춰서 같이 점프 뛰면 돼.
와.
너무 일찍 떴어. 너무 일찍 떴어.
아, 아!
아, 듀스, 듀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꺼져.
잘했어. 아, 용캉지에. 좋아, 좋아.
앞에다, 이거 무조건 앞에다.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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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뭐하냐?
<laughs> 뭐니? 춤추니? 앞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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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듀스, 다시 듀스.
앞에 갔는데.
다시 듀스.
왜 앞에 갔잖아, 내가. 앞에 갔잖아.
다시 듀스.
꺼져, 이씨.
아, 잘했어, 잘했어. 이번에 듀스 없어.
아, 그래?
어, 듀스 없어. 17점 먼저 내는 사람이 끝나는 겨.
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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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떨 것 같아서 느낌이. 이거 앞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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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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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앞에다. 이거 앞에다.
올리고.
꺼져!
와!
깼다! 계속했어.
소련 다음에 중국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그거 토 나온다. 중국 나온 거 아니야?
아!
오, 깼어.
Congratulation! 야!
끝이야?
야, 다섯 팀 이기기가 이렇게 힘드네.
Game over 그냥 끝이야?
아, 끝났습니다.
사진 한 장 나오는 거야?
사진 한 장 나오고.
아, 어.
김옥씨 깼습니다. 편집해서 깬 걸로 그냥.
예림이 급해 봐봐. 혹시 장이야? 배 건들지. 사쿠라야?